자, 고사리 제이 탄입니다. 저기 보세요. 누렇게 말라버린 작년도 고사리의 시체들입니다. 저, 저렇게 고사리 시체가 있는 곳에 고사리가 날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. 음? 콩 심은 데 콩 나고, 팥 심은 데 팥 나고, 고사리 컸, 컸던 자리에 고사리 나오고. 오케이. 이 작은 거라도 오히려 작은 게 맛있죠? 어, 저기 또 하나 있네. 오케이. 이렇게 고사리를 잘라 가지고요, 이렇게 한번 꾹 부러뜨려 봅니다. 이 밑에 부분을, 줄기를. 그래서 약간 단단하다 느껴지는 데는 버립니다. 오케이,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아랫부분이 뻣뻣하기 때문에 오케이, 자릅니다. 나중에 먹을 때, 데쳐서 나물 해 먹을 때 저게 질기거든요. 질기면 좋은 게 아니고. 여기 보세요. 제가 지금 딴 꺾은 고차리, 고사리들입니다. 이거 우리 개수를 세보니까 저는 고사리를 꺾을 때 숫자를 셉니다. 한 개, 두 개, 어, 여기 또 하나 있구나. 그래서 지금은 한 백 개 정도 꺾었습니다. 이 정도면은 순킴과 저 둘이서 한 끼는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. 원래 이 밭은 밭이 작아서 고사리가 많지 않습니다. 한 번 오면은 한 백 개씩은 따가지만, 저쪽에 또 괜찮은 밭이 하나 있는데 거기 역시 트레일입니다. 기찻길 다니는. 물론 십여 년 전에 제가 고사리 찾아 삼만리가 아니라 몇십 킬로 헤매던 끝에 발견한 김치맨네 고사리 밭입니다. 제가 김치맨네 고사리 밭이라고 하는 이유 해도 어, 그 어느 분도 이유를 못 따를 겁니다. 모르거든요, 여기가 어딘지.
주소도 없고 여리 가면 고사리 밭입니다 라고 써 있는 것도 없고 오직 김치맨만이 아는 비밀의 고사리밭. 여기 두 개 보세요. 막 꺾죠? 오케이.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또 하나 있구나. 오케이. 이제 이거 가지고 가서 순킴님 해피하게 해드려야죠. 땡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김치맨이었습니다.